나가는데도 이유가 없이 그냥 어, 세상 마지막 끝이 이렇게 오는 건가?
어, 어, 어,
그 무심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
어, 어, 어,
어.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죽음은 마찬가지일 텐데, 어, 이게 세상 끝나 끝으로 이렇게 마감하는 건가?
어, 어.
그런, 음,
응, 응. 그런 생각이 들은 거는 오늘 처음이야, 엄마?
음, 음,
음, 그랬구나. 근데 보통들 그 마지막을 이렇게 느낌으로 안다고 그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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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뭐 아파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뭐 이게 마지막인가 어쩐가 그런 건 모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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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엄마는 너무 정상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어, 음,
근데 왜 그렇게 마지막일까라는 생각이 들까?
음, 음, 그러게.
음,
음. 자꾸 정말, 정말 그러니까는,
음. 근데 뭐 그 정말 정말 하는 게 어제 오늘이 아니잖아, 엄마.
음, 음, 음. 음, 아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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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제 오늘은 아니고 그냥 상황적으로 지금 지구가 종말이 될 수밖에 없는 요건들이 너무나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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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기후변화도 그렇고 또 모든 게 다 오염되어 있고 또 지구의 그 오존층도 다 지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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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괴되다시피 보니까 뭐 빙하도 녹아내리고 그러니까 그 추운 곳에서 사는 모든 동물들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고 그리고 또 마지막 때에 같은 그 상황, 사람들의 악함이 지금 극에 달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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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믿음을 지켜야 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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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믿음을 지킨다는 게 내가 아버지를 믿어야지 그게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내가 자유함을 찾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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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은 상황이지만 내가 그 상황을 어렵다고 고통 가운데 느끼기보다는 어, 이 또한 지나가리, 또 이 또한 나에게 훈련시키는 것이지 아버지가 좋은 계획 가운데 내가 좋은 선물을 주시는, 그러니까 아버지 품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음, 종말을 예견하고 종말을 준비하는 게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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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 엄마.
음, 음, 음,
우리가 자꾸 다른 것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다른 것에 자꾸 눈이 돌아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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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착하다.
그치? 응, 응.
음,
근데 내가 그 외할머니의 삶을 보면 외할머니는 그냥 늘 기쁘게 사셨고 늘 바삐 사셨고 늘 말씀을 읽으시고 메모해 놓으시고 또 책들도 읽으시고 참 바쁘셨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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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너무 사람마다는 다 다르겠지만 근데 나는 천국 여행 간다. 우리 나중에 여행 가서 만나자. 그러고 떠나신 그 할머니의 믿음을 우리가 정말 잊지 않고 기억하고 내가 천국에 여행을 가려고 한다면 천국이 어떤 곳인지 내가 내 삶의 삶 속에서 지금 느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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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살아야지.
음. 음.
괴로움과 고통이 있어도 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나를 어? 애워싸고 내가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내가 그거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겨내야 되는데 내 아픔과 내 고통 속에서만 내가 느끼고 그 안에서 고통스럽게만 지낸다면 그건 천국의 삶도 아니고 천국 여행을 갈 수도 없는 준비하지 못한 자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 엄마.
음.
그래서 엄마의 얼굴 모습을 보면 내가 지금 다들 엄마의 모습을 보고 할머니 왜 얼굴이 저러실까라고 하지만 내가 엄마랑 이렇게 하나님 얘기하고 천국 얘기를 할 때는 엄마 얼굴이 너무 평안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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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엄마가 아무런 얘기도 없이 엄마가 혼자 그냥 계실 때는 얼굴 표정이 그렇게 평안하지가 않아.
음. 음. 음.
어, 그거는 뭐 누구라도 마찬가지 아닐까?
음.
어. 하나님이 늘 엄마와 같이 동행하시고 지금까지 엄마를 데려가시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음. 그렇겠지.
어.
음.
그래서 나는 이번에 내가 이렇게 반대를 무릅쓰고 왔지만
음. 음.
잘 왔다고 생각해.
음.
내가 온 것이 오지 말게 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는 그게 다 거역하는 말이고 말을 안 듣고 지멋대로인 것 같지만 나는 딱 한 가지 목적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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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살아계셨을 때 내가 이렇게 엄마랑 같이 얘기하고 엄마를 볼 수 있고 그걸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그 생각밖에 없으니까 그 시간과 돈이 들어도 그건 가치가 분명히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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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 뭐 값진 삶이지.
응.
응.
지금 그런 값진 시간이야.
그, 글쎄, 응,
응. 내가 엄마랑 언제 이렇게 마주 앉아서 얘기하고, 이제는 엄마에게도 시간이 별로 많지 않고, 또 나는 나이가 젊어도 그래도 나는 나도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 몰라.
그럼. 어, 어, 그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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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몰라, 모르지.
서로가.
그럼.
어. 그래서 최선을 다한 것뿐인데 이게 그렇게까지 어, 화가 나게끔 만드는 상황인가 이해가 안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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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 같아.
응, 응.
그러면 된 거 아닐까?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다가 마감 안 되는 거는 축복된 마감이지.
응, 응, 응,
응. 그렇지 못하고 인간의 욕망대로만 마감이 된다면 그거는 잘못된 삶이었을 거.
응, 응. 그치.
어.
나는 엄마를 보고 싶어도 만나고 싶어도 제한된 장소고 거리고 시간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온 건데 이게 그렇게까지 화가 나고 그렇게까지 어?
응. 응. 맞아. 응.
그 상황이
그러니까 잘못 생각하면은 한없이 잘못된 거고 자기 주장에서는 옳, 옳다고 생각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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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자 나름대로.
음.
응. 판단은 하나님한테 맡기자.
그래 엄마.
어, 그래.
어, 어, 그렇지.
우리가 이러고 저러고 한 건 또 우리 생각이고, 응, 응.
어,
하나님의 섭리는 어디에 계신지 그건 우리는 모르니까 어, 사람이 살고 세상 한가하고 끝나는 것도 인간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이고 어, 전능자의 하나님의 생각은 또 다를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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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맞아 엄마. 음, 음.